예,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이백사십사 회 시흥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시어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녹음 반주에 맞추어 일 절을 부르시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곧이어 본회의가 개의되겠습니다.
의석을 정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사십사 회 시흥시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먼저 의사팀장으로부터 집회경위에 대한 보고가 있겠습니다.
의사팀장 정석희입니다. 제이백사십사 회 시흥시의회 임시회 집회 관련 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오늘 집회는 이천십칠 년 삼월 십사일 시흥시장의 임시회 소집 요구가 있어 지방자치법 제사십오 조 규정에 의거 이천십칠 년 삼월 십육일 소집 공고하고 오늘 제이백사십사 회 시흥시의회 임시회를 개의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두 건의 조례안 심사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의안 접수 및 심사 회부에 대한 보고사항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칠일 시흥시장으로부터 시흥시 행정기구 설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시흥시 지방공무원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두 건의 조례안이 제출되어 해당 위원회에 회부하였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사십사 회 시흥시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권을 상정합니다. 이번 제이백사십사 회 시흥시의회 임시회는 부여된 안건 처리를 위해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일 일일간으로 결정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일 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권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 회의록 서명은 사전에 의원들께서 협의하여 주신 대로 손옥순 의원님과 김찬심 의원님으로 선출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이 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안건부터는 시흥시의회 회의규칙 제이십 조 규정에 따라 상임위원회 심사 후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상임위원회 회의를 위해 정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정회를 선포합니다. 의석을 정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시흥시 행정기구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사 항 시흥시 지방공무원 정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이상 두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자치행정위원회 위원장이신 손옥순 의원님 나오셔서 자치행정위원회 소관 안건에 대하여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치행정위원회 위원장 손옥순입니다. 제이백사십사 회 시흥시의회 임시회 회기 중 본 자치행정위원회에서는 총 두 건의 조례안건에 대해서 심사하였습니다. 먼저 시흥시 행정기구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본 조례안은 문화예술교육 및 생활문화 활성화를 통해 시민문화의 지평을 확대하고 레저, 해양자원 및 수변 생태를 기반으로 한 미래산업 육성, 관광자원 전략화를 통해 문화예술 미래산업 관광 각 분야가 더 살기 좋은 조, 도시 시흥으로 그 경력을 키워갈 수 있도록 조례 개편을 추진하고자 하는 사안으로 분야별 전문 영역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조직 개편을 실시하고 하는 만큼 부서별 업무량에 대비한 정원 배정이 이루어지도록 할 것과 관광과가 경제 활성화 전략본부로 배정되는 만큼 전문적인 마인드를 갖고 우리시 경제 발전의 견인차가 될 수 있는 전문적인 지식과 직렬을 고려한 인원이 배치되도록 할 것. 아울러 우리시 관광 레저 사업이 산업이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관광산업이 추진되어 향후 미래의 먹거리, 볼거리 제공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실 것을 주문하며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다음은 시흥시 지방공무원 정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본 조례안은 지방자치단체 행정기구와 정원기구 등에 관한 규정 제사 조에 따라 행정자치부에서 확정 통보한 이천십칠 년 기준 인건비 최종 산, 산정 결과를 반영하고 각 직급별 정원 책정 기준을 타 자치단체와의 균형을 고려하여 조정하는 사안으로 최근 사회복지와 사회복지 업무가 지속적으로 증가되고 있으나 우리시 사회복지 직렬을 현저히 부족한 만큼 향후 현 상황을 효율적으로 대처해 나갈 수 있도록 적극적인 인력 충원을 주문하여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아무쪼록 자치행정위원회 의원님들께서는 심도 있는 심사를 하여 주신 만큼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시기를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옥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와 토론 순서이나 본안건은 자치행정위원회에서 충분한 질의와 답변을 통해 심도 있는 심의가 이루어졌으므로 질의와 토론을 생략하고 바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질의와 토론은 생략하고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시흥시 행정기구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자치행정위원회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삼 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시흥시 지방공무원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자치행정위원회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사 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이번 임시회 기간 동안 부의안건 처리를 위해 수고해 주신 데 대하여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드립니다. 또한 원만한 의회 운영을 위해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관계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항상 시흥시 의회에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고 계신 시민 여러분께도 가-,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사십사 회 시흥시의회 임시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